아, 아, 아.
형, 지금 왔는데 무슨 일이야? 물음표. 이 차 백신 부작용 중에 얼굴 변형이 있었어.
아, 결국 지지치네? 약 먹을 정도로 아프진 않아. 지금 좀 머리 좀 굉장히 띵하고 약간 뇌가 좀 작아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만,
약 먹으면 오만 원. 대 다음날이 심해진다는데 걱정이네.
약 안 먹으면 안 죽어요. 백미시.
어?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니고 진짜 진짜 좀 어지러워.
백미하이 아니 백신 맞고 왜 이렇게 돼지꼴이 됐어?
아니 이게 방송을 할 때 말을 하면 이게 힘을 줘서 말하거든요. 제가 원래 말하는 것보다 그렇게 힘을 줘서 말하면 머리가 너무 울려.
아프다마 백민아.
평소처럼 한번 말해봐봐.
항상 이렇게 조용하게.
그러니까 입 닫고 영도나 키라고 우리.
어. 야, 근데 나 지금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거 얀센에서 만들었잖아. 그러면은 얀센에서 만드는 이 제약 기술과 화이자에서 만드는 제약 기술이 다른데, 얀센 타이레놀과 화이자 백신을 맞았을 때 서로 공격하거나 <laughs> 아니 아니
형 약 먹고 쉬어야 해. 그래야 괜찮아져.
내가
신발
나 그저께 화이자 이 차 맞고
킹받게 하지 마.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마크 백사십 찍어서 응급실 갔다 왔잖아.
아니 말고 내 말은 이왕이면 그러면 화이자 타이레놀을 먹는 게, 아씨 또 욕먹을, 물어보는 건데 너무 화를 내니까 물어보기가 힘들어.
화이자가 초소 입구에서 얀센 들어오면 정지 정지 움직이면 쏜다. 이러겠어 형.
아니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제조사 시너지 날 거면
그때까지도 백신 기다리고 있는겨?
너네들은 선생님 하면 안 되겠다고. 이거 학생들이 궁금한 게 있을 때 물어보고 하면은 잘
크크크 대단하다 유유유 크크.
자러 갈게. 키키키으
알려주려고 하려고 해야지, 오히려 학생을 물어뜯으려고 하면 이게 말이 되냐는 말이야.
어.
야, 이거 백신 조심해라. 이거 이 차 근육통도 슬슬 오고 있다고. 이거 지금 어, 어 왔다고 왔다고 이거. 근데 일 차만큼은 심하진 않다고.
아프지 말으라고 난 자러 간다고 오늘도 재밌었다고.
야, 자러 가냐고. 열, 열한 시에도 성장판 열려있냐?
형 그거 그냥 타이레놀 좀 먹으면
키 크려고 간다고 내일 또 온다고 내일 보자고.
키, 키가 몇인데?
나갈래요.
여자는 키 백오십오만 넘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백육십은 넘어야지? 음, 그런가? 어. 아이, 나는 작은 건 아니라고. 내 키 그렇게 막 불평, 불평 없는데?
너 빨갛게 뭉치는 왜 같은 털인데 눈썹이랑 차별해.
아니, 내가 왜 백칠십사야? 저 웃기는 놈들이야, 이거. 뭐 백칠십사, 뭐, 나 가스라이팅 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씨. 내가 칠십칠이라는데 아니야, 형 칠십사야.
또 저기 나온다. 뱀 때려 방전 수도꼭지가 콸콸콸.
형 칠십사라고. 이지랄한다니까? 어이가 없네, 씨. 상병 건강검진 때 칠십칠 나왔다고. 상병 건강검진. 뭐 물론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뭘 증명해봐. 니네가 노벨이냐고, 이씨.
우주 불러 우주 키 몇이라고?
우주 칠십육인데 내가 우주보다 조금 더 커.
되면 되겠네.
음, 얼마 전에도 재봤어. 강릉 가가지고. <laughs> 우주도 칠십사임.
백구십인데 님들 키 안 큰 거에 감사하세요.
어. 아, 어지러워.
면도기 광고 들어올 때까지 정말 수염 안 밀 생각인 거야 형아.
아. 야, 혜린아, 이리 와봐. 야, 혜린아.
안 씻었는데.
어?
연골 달아서 키 줄어든 거 아니여.
야, 네 오빠가 지금 위험하다고, 이거.
왜? 어, 좀 열나는데?
다른 건 모르겠고 머리가
그지?
어.
아파 보이긴 하네.
그지?
와, 수염 뭐야? 뭐야 이게?
아! 아, 아, 야, 씨, 어!
왜?
야, 보면 어떡해.
어, 껴서 생겼어. 그렇게 아파?
그냥 올라가거라.
아파, 씨.
아닌데 그거 살쪄서 그래.
<laughs> 아니, 나는 몰라. 그냥, 그냥 그게 자꾸 보이는 거야, 나한테. 아니, 너무 길어, 진짜로. 장난 아니야. 아니, 그렇게 아파?
야, 존나 아파.
나 진짜 살살 뽑았어. 엄살 부리는 거 아니고?
아, 존나. 이 샤프심 딱 대, 씨.
아씨!
아, 야, 진짜 존나 아파.
그, 아니, 나 얼마 전에 새로 쏜 거?
야, 눈물 날라 그래.
나, 나, 나 새로 쐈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새로 쐈어.
또 쐈어?
너, 일곱 방, 일곱 방, 일곱 방째.
야, 외계인들도 네 방 맞으면 죽어. 얘 한 열 방 맞아도 얘 지금.
일곱.
아, 아, 아.
형, 지금 왔는데 무슨 일이야? 물음표. 이 차 백신 부작용이니 얼굴 변형이 있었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
아, 진짜 어지럽다고.
아니, 근데 진짜 열나요, 우리 오빠.
아, 하지 마.
왜 안, 안 뽑아? 아니, 오빠 근데 왜 수염이 하얘?
아, 씨. 어, 어, 하지 마요.
아니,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아, 진짜 힘들어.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어, 뭐야, 빨간색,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삼십육 점 사 도. 괜찮은데?
온도계로 열한 번 재봐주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엄살인데?
어. 근데 뜨겁지?
어, 근데 뜨거워.
이게
내, 내가 차가운 건가?
껍데기라 그래. 입에 해봐.
입에?
아니,
<laughs> 삼십육 점 사.
수족냉 증 슬랩 피비.
고정값인데요, 이거?
야, 여기랑 여기랑 온도 차이 한번 해봐.
아, 왜, 왜, 왜. 아, 채, 해보려고, 해보려고.
족발 먹어서 근육이 이래서 그럼.
아! 아, 동네! 아!
근데 원래 열날 때
아, 마스크 뚫고 나와,
아니 그래
식은땀이라도 나는 게
진짜로!
한번 재봐.
다행이에요.
아씨!
안 나면 열 더 올라가서.
미쳤나봐. 양치 안 했냐? 독도대장경 동안? 편도결석 아시는 분. 그, 그 냄새 나요, 지금!
아, 족발 먹었어. <laughs> 어, 어.
나봤냐?
다 먹었지.
나 오는 거 알고 있었잖아.
까먹었어, 근데 진짜. 아, 어.
이거 아니야? 예!
왜 오빠 버린 것 같아.
만원아! 오킹이 오빠 백칠십사.
크크크크크.
아, 지랄마. 오케이, 몇이야?
나 백육십오.
너 딱 써봐. 야, 야, 내가 훨씬 크잖아. 제가 칠십칠이에요.
뻥! 절대 칠십칠은
쇼미 왜 보냐?
아,
너랑 비슷하니 더 재미있는데
아니에요. 아,
지랄마.
크크크크크.
진짜로.
내가 얘가
아니, 나
아우 강치여.
육십오인 건 알아.
어, 나 백육십오.
얘가 육십, 아, 이거, 이거 캠, 아, 아, 근데 오빠 말 크게 하면 나 너무 어지러워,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빛이라서 조금 밝게 나오나 보다.
어? 뭔 소리야. 너 진흙이야. 아! 야, 딱 봐봐. 키 차이가 많이 나잖아, 지금.
응 괜찮아 백칠십사면.
일이야, 그러면.
오빠랑 이게 십삼 센티미터라고? 지금 이게?
이게 십삼 센티미터 넘지, 임마.
왜?
줄자 갖고 와봐.
어디 있는데?
아, 진짜 있어. 그, 그 앞에 있어. 아! <laughs> 어, 어? 아 근데 이거 내가 봐도 이거 씨발 야, 야 이거 할 얘기했어.
아, 잠깐! 아니야! 나, 나, 자, 자, 나 맹세하고, 나 내 이름 걸고, 내 학교 걸고, 내 모든 거 걸고, 오징어 게임보다 이게 더 먼저 나왔어요.
아, 야. 아니 근데 내가 봐도
오징어 게임보다 내가 먼저 만들었어. 내가 손그림으로 그려가지고, 나 이거 할 때 라이브 방송도 했어. 오징어 게임 아니라고! 누가 자꾸 오징어 게임이라 그래! 내가 디자인한 건데!
아니 근데 예고편 나오기 전에 했어요.
어. 어, 아니 그 훨씬 전에 했어.
예고편 나오기 전에 했는데
아니 자수 다 박았어. 이거 하나하나 땀수 내가 이거 실까지 색 다 정해가지고 했는데 오징어 게임 같다고 누가.
병민에서 이거 빨간 눈썹으로 하자고.
아유, 나 억울해.
근데 이게 누가 봐도
왜 오징어 게임이래 자꾸.
누가 우성대 로고라는데 크크크크크크.
내가 내가 봐도
뭘 오징어 게임이야 자꾸 아니라고. 오제, 오병민 에디션입니다. 약간 동명 그거긴 해요. 껴봐.
이거 좀
근데 개칠 뻔했다 진짜로. 진짜 개칠 뻔했다.
아니 아프잖아.
아 참아봐! 아니 좀 움직. 빨리. 어 진짜 개귀엽다. 오병민 빨간 눈썹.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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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오병민 하나, 하나 둘 셋 오병민.
오병민.
오.
키 재고가
아 맞다. 야 줄자 줄자 키재기 이때니까.
아 리얼 있다.
야 해봐. 나 칠십칠이라니까.
절대 칠십칠 안 나와 진짜로.
자 본인 피셜 키 백육십오?
백육십오. 어 백육십오 점 이.
모자 때문에 정확하진 않은데 백육십오, 육 되는 것 같습니다.
팩트체크 갑니다.
아 잠깐만, 팔굽혀펴기 하고 해야 돼.
아 더 줄어. 추해.
<laughs>
킹하다 추, 추하다 킹아. 이것도 이 와중에 이러고 있다 이 인간. 어머머머머머. 여기, 여기 딱, 딱 댈게요. 정확하게 보이시나? 백칠십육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해봐.
백칠십육이야 진짜. 나, 나, 나 미대생이잖아.
티격태격하면서도 similar look으로 맞춰 입으셨네요.
기분 나쁘게 하지 마세요.
어?
백칠십오.
아 왜 줄어?
아, 진짜 백칠십오.
아 웃기지 마.
칠십칠은 진짜 아니야. 아무튼 팩트체크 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살쪄서 발도 이 킬로그램 준 거임.
아, 아, 야 혜린아, 야 오빠 이거 도와줘봐.
<laughs>
빨리 해줘.
어 귀여운데?
빨리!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좀 앞에 봐봐. 하나 둘 셋.
티셔츠 면 몇 수요?
오병민.
오병민.
엄청
절대 늘어나진 않아요.
아,
원단이 너무 좋기 때문에 늘어나진 않습니다. 아 좀!
나 백신 맞았다고.
아, 어쩌라고. 오빠만 맞냐?
어.
와 근데 진짜 흰머리 진짜 많다 오빠. 일단 내가 뽑아줄게. 하나만 뽑아줄게.
머리 언제 감은 줄 알고 그걸 만져요. 오킹 언냐 핵.
매국노 홍비서 수염이랑 똑 닮으셨네요.
장담하건대 얘보다 머리 많이 감아.
어 그건 맞아.
핀님 고생하십니다. 유.
어? 제 거요?
얼굴만 봐도 남매가 맞나 싶은데.
아, 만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나한테 주신 것 같은데?
그쵸, 형제 같죠?
나한테 정확하게 해주신.
조용히 하시고요. 얼른 가셔서 뭘 드시던지 자빠져
얼굴 보면 형제던데.
족발도 안 남겼잖아!
자빠져 주무시던지.
오징어 게임 볼 거야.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내가 확인해봐야겠어.
<laughs> 아, 싫어. 아.